안녕하세요. 오늘은 해봤어? 해봤어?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해보셨나요? 네. 사자의 발톱이나 곰의 발톱에서 저를 살려주신 하나님께서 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틀림없이 저를 살려주실 것입니다. 그제서야 사울이 다윗에게 허락하였다. 그렇다면 나가도 좋다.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바란다. 사무엘상 17장 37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위해서, 승리하는 인생을 위해서는 담대함이 필요합니다. 다른 말로 용기, 배짱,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용기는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어떻게 용기를 얻을 수 있는지, 담대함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것입니다. 용기는요, 바로 부딪힐 때 생긴다는 거 아십니까? 부딪힐 때 용기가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영자들 좋아하시죠? 한국의 역대 경영인 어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조사해 봤는데 어록들 중에 기억에 남는 것을 조사해 봤습니다. 그 중에 현대 정주영 회장의 해봤어, 해봤어가 있고요. 1990년대 말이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삼성 이건희 회장의 자식 마누라 빼고 다 바꿔라 라는 말이 있고요. 세계적인 기업이었죠. 짜잔, 대우 김우중 회장의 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다 등이 조사가 됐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어록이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우리나라 사람들은 바로 정주영 회장의 해봤어로 조사가 됐습니다. 이 해봤어 라는 말에는 담대함, 배짱, 부딪히는 힘이 정주영 회장에게 있다는 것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주영 회장에게는요, 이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담대한 사람이었는지를 보여주는 에피소드라고 생각해요. 그가 어렸을 때 깡촌에 살아가지고 이제 상경하기 위해서 가출을 했습니다. 서울로 가기 위해서는 강을 건너야 했습니다. 근데 여행이 아니고 가출이라 뱃삭이 없었죠. 그래서 아침부터 오후까지 망설이고 고민합니다. 어떡하지? 돈도 없는데, 아, 어떡하지? 그러다가 에라 모르겠다. 저녁이 되어서야 그래 타자. 그냥 타자. 돈 없어도 타자 하고 배를 탔습니다. 근데요, 배는 내리기 전에 뱃삭을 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뱃사공이 물었대요. 자, 손님들 내리시고 또 돈 내십시오, 돈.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돈이 없죠? 어린 정주영 회장이 당황하면서 아, 돈이 없는데요 라고 대답을 했죠. 그랬더니 바로 이 무식한 사람이라 따귀가 날라옵니다. 여러분, 뱃사공은요, 힘이 엄청난 거 아세요? 하루 종일 노젓는 사람이에요. 팔뚝이 김종국 팔뚝입니다. 어린 정주영 회장은 따귀 한 대 맞고 나가 떨어지죠. 화가 나서 때리긴 했지만 어린이라 마음이 좀 미안했는지 뱃사공이 물었습니다. 야, 너 후회되지? 그러니까 정주영 회장이 그랬대요. 네, 후회돼요.
근데 내용이 특이합니다. 맞은 게 후회되는 것이 아니라, 아우, 이렇게 한 대만 맞을 줄 알았으면 그냥 진작에 탈 걸 그랬어요. 그렇게 하루 종일 걱정했던 걸 후회했대요. 정주영 회장은 자세가 있는 거죠. 부딪히는 자세. 그리고 여러분, 그렇다고 무임승차라는 얘기가 아니라 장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부딪히니까 길이 생겼어요. 뱃삭이 없으면 죽어도 배를 못하는 사람, 그 사람은 고향을 벗어날 수 없죠. 그러니까 부딪히면 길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담대함이 뭔지 아시겠습니까? 부딪혀 보니까 그냥 한 대 맞고 끝날 거, 아우, 괜히 걱정했네, 머뭇거렸네 라고 하면서 부딪혀 보는 것, 머뭇거리지 않고 해보는 것, 그것이 담대함입니다. 해보면 겁이 없어져요. 평생 생각만 하는 사람은 두려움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담대함은 부딪힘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요, 골리앗 앞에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골리앗이 어마무시한 거인 용사였었거든요. 진격의 거인에서도 보면은 거인 앞에서 다 떨고 있잖아요. 심지어 왕도 두려워서 떨고 있는데 다윗 혼자 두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믿음이죠. 어떤 믿음일까요? 바로 해봤던 믿음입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은요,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 저를 건져주신 하나님께서 뭐예요? 싸워봤다는 거죠. 해본 사람입니다. 다윗은 거인 같은 곰이랑 사자와 싸워본 사람이에요. 거기에서 바로 담대함과 용기가 나오는 거죠. 인생의 고난에서 우리가 담대하게 부딪혀 보면은 담대함과 능력이 생깁니다. 해보십시오. 해본 사람은 못 당합니다. 아무것도 안 해본 사람이 호들갑을 떠는 것입니다. 여행도 해본 사람은 두려움이 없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은 무엇이든지 해보는 사람, 경험해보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